그거는 삼겹살은뭐한 nồi에 한 con 아? 응. 한 nồi에 한 con gà 돼. 아이고. 먹으면 안. mỗi người một con g 거는안이겠다 이거 먹자 마시가 되는 거 같은데. 그래요? 그 삼겹살만 삼겹살 지금도 익었어요. 먹어요. 나 고파요. 배고파요. 이거 요 cho vợ về cùng với bố mẹ về Việt Nam vài hôm một thời gian thì bố dặn là con ở bên này là phải ấy... nấu nướng ăn uống đầy đủ vào. Anh ấy khát chí Việt Nam đi học ăn uống nấu nướng ăn uống đầy đủ để làm vợ sức khỏe rồi. Còn ăn ạ? Một chân <laughs> Vợ xong việc lên sang ừ. Chốt. Nhanh, 올거아요 아아아 네. 여러아야고 아, 네. 보고 네. 싶은 면좀 참아세요. 아, 저도 아일 끝나고 바로 또 가야. 아 <laughs> 갈 거야, 베트남에. 네 I 네 know ă 너안 봐. 응? 나좀 먹어요. 네. 그럼 들지아 걱정하지 마세요. 지 말고. 네? 파스 아, 알았어 네. 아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 뭔 아, 오케이. 맛있어서 배 부러요 아 어, 너무 많이 드셨어요? 네 너가 내 더운 걸 드릴게 여기 흉흉해야 돼 너무 부러서 앉아서 너무 아 여기 아프잖아요. 앉았다 일어났다 발간. 해야 돼요? 놔놔놔 집에 가자 네잘 드셨으니 다행입니다 지금 공항 가요? 아 어, 공항 바로 가요? 응 오빠가 지금 호텔 가서 방 얼마 있는지 물어볼게요. 오늘 공항 가려고. 나 왔어요? 네. 여기 방 얼마예요? 팔만 네, 원? 팔만 8만 원 네. 8만원 하루에? 네. 그러면 방 괜찮아요? 올라가 봐야죠. 자도 돼요? 네. 네 이때 괜찮아요. 쉬고. 어, 샤워도 어, 돼요? 샤워도 하고 좀 쉬었다가 인기 음... 타시면 편하죠. 어, 어제 계획이 공항 가서 그냥. 자? 있고 <laughs> 어, 공항에서 자고 그냥 자. 아. <laughs> 네. 그 그래, 비행기 탈 때까지 비, 공항에 있는데 네. 좀 힘들 가 봐요. 그래서 네. 오빠가 비행기, 호텔 가자고. 비행기 7시에 뜨는데 그러면 5시에 체크인 하고 네. 여기서 한 3시 반쯤에 일어나서 가면 돼요. 오, 좋은 계획이 있네요. 네, 지금 좀 쉬었다가 한숨 자고 가지 네. 덜 피곤해요. 와, 사위 이렇게까지 해주니까 엄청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응, 음. 좋아요. 뭐 모리바오링잉어리공레이칵산에 봐 퀸호텔 오늘 부모님 여기 뜨거운 네. 밥 만들어 네. 드릴게요. 네. 뜨거운 네. 네. <laughs> 아, 방이 하나밖에 없는데 뜨거운 밥이 아, 안 돼? 그래요? <laughs> 뜨거운 밥안 돼요? 짝짝나요, 엄청히. <laughs> 여기 따뜻해요? 아 따뜻해. 요 에이, 음, 에이, 음. 장마 사기야. 마사지? 오, 마사지? 마사지? 오 마사지? 네, 마사지. 오 오빠 여기 마사지 있어요. <웃음> 마사지. <웃음> 마사지 가고 아유. 싶어요? 마사지 가고 싶어요. 안돼요. 어때 어떠세요? 저희가 갈수 있어요? 마사지 안돼. 요 어? 마사지까지 갈수 있어요? 마사지까지 못 갑니다. 못 갑니다? 아, 네. 아, 너무 비싸서요? 어머니, 장모님 시고잖아. 안된다고 엄마, 응. 아유, 엄마, 어, 엄마, 아버지 마사지 가도 돼요? 아보디고안 돼요? Gusto. 안 나. <�관라> 아. 가도 돼. 엄마가 가도 돼. 가 돼요? 그래 거기 안 돼요. 응. 네, 음. 가자. 가자. 지금 방에 가자. 좀 올라가고, 네. 차좀 가서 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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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네. 차가 <목> 괜찮아요. 엄마 네. 들어가세요. 먼저 들어오면 차는 아. 나중에 뵐테니까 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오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네. 몇 층이에요? 6층 여기 모텔이요? 호텔이요? 여기 모텔보다는 좀 크고 호텔보다는 아. 작은 사이즈 아 여기 좀 괜찮네요 Ờ. Giờ ghi thế Thằng mấy thằng mấy. Ở đây là ừ, nhà nghỉ. Là nhà nghỉ nhưng mà có thang máy Được 6 tầng 6. có 6 tầng nên tầng trên cùng luôn. Dục xu dục xu. Dục chưng. Dạ, chưng sao? Lục chưng. Dục xưng như vậy Chưng. Chưng. 아, 린이는 당기기, 소우가, 육승, 소우소이냐고 611, 오른쪽입니다. 여기입니다 611, 6 문 열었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꼼꼼하세요. 아, 꼼 어. 아. 머리 말아 머리 말아야 여기 꽂으면 불이 들어와요. 나무 대안해. 에이 에이하요 하야 하콩하이이 다 좋아요. 들어오세요. 와. 좋아요. 좋아. 와. 깔끔하네요. 네 좋아요. 이고면 돼요. 예, 이렇게. 음. 네. 네. 장모님도 붙고 뭐 네. 아, 그래, <laughs> <laughs> 침대는 더블 침대가 하나밖에 없어요. 어, 네. 어, 그래서, 그래서 방은 하나인데 위에, 위에, 어, 위에 쉬고, 우리는 밑에서 잠깐 좀만 어, 쉬었다가 한숨 자고 어, 네. 한 새벽 음, 한 세네 시쯤에 나가면 돼요. 돼요?

내일 3시반 정도 가도 돼요. 네, 3시 반에 일어나서 가도 돼요. 음, 3시반 가도 돼. 3시 반에 가도 갈 때. 씻고 있어요. 네, 씻고 있으세요. 어, 네, 좀 네, 좀 씻고 있어요. 나는 차 갖다가 파킹하고 올게요. 네, 갔다 올게요. 네, 네. 조심 히 다녀오세요. 예. 네. 장인장모님 바로 들어오시자마시 조금 씻고 그냥 바로 주무십니다. 네, 너무 힘들어서 네. 잘 자고 있어요. 네. 아, 진짜 하루 종이 여기 가고 그거 가고 <laughs> 힘들다요. 네, 노는 것도 힘들죠. 지금 잘 주무세요. 네, 방 어, 호텔 방 하나 얻기를 잘했습니다. 네, 오빠 잘했습니다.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일 7시 비행기니까. 음. 내일 몇시 공항 가요? 내일 7시 비행기니까 체크인을 5시쯤에 하니까. 음. 4시 반쯤에, 3시 반쯤에 네. 가도 돼요. 7시 반쯤에 일어나서 4시 가도 돼요. 음. 여기 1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아. 어, 괜찮아요. 네. 공항 근처에 있는 도시. 네. 그래서 일, 아침에 한 3시 반쯤에 나서 가도 오빠 지금 섹시 섹시 보이네요6 섹시 아요씨 섹시 아저씨. 8 6이요6 8요6요 686이요. 6 8좋이요 686이요. 6 8 6요6 8잘이요6요 686이요. 6요요요 바로 주무시죠. 응, 우리도 씻고잘 응, 자면 돼요. 이제 좀 쉬었다가. 네, 내일 좀 자고 일찍 일어나고 네, 응. 가요. 응, 오빠도 그러게더 좋지. 응, 나도. 응, 그러면 바로 좋죠. 가면 좀 힘드니까. 아까 아빠가 계속 운전하니까 너무 피곤하고. 응, 맞아요. 응, 그리고 지금 부모님 좀 쉬고 비행기 타고 가시는 거 보고. 응. 나는 가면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오빠 너무 잘 해주셔서 응. 나 나중에 더. 돌아갈 수 있게 요 네. <웃음> <웃음> 아버지가 10만원 줬다며 시아버지가 응. 시아버지가, <laughs> 시아버지가 1만원 줬어 와, 와야 와, <laughs> 가기 전에 시아버지가 10만원 줬어 빨리 와꼭와 이렇게 얘기했다며 가기전에 시아버지가 10만원 줬습니다 <웃음> <응>. <웃음> 며느리가 꼭 오세요 응. 응, 며느리 꼭와 오빠 응. 걱정하지마 응. 제가 일다 끝난 후에 올 거예요. 네. 응? 걱정하지 마요. 아이고, 걱정하지 마요. 나도 어. 갈 거예요. <웃음> <웃음> 아유, 같이 가면 좋은데 네. 먹하니가. 제가 베트남 가면 오빠 저기 좀 뚱뚱한 여자 자칫+ 자치, 자칫세요 <laughs> <소리 하지> <laughs> 지금 내가 일이 좀 있어가지고 못 가는 거지? 음... 좀 이따 시간 나서 갈거요 나중에 안 해보고 싶으면 오지 마요 아, 보, 어? 싶으면? 혼자 우, 울어도 영상 음... 찍고 보내주세요 <웃음> 어? <웃음> 보고 싶으면 내가 가면 되지 뭘 물어 갈 <laughs> 거예요? 어, 갈 거예요? 음. 갈 거예요? 네. 음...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거 호텔 줬어요? 네. 이불 하나 더 주세요? 주었어요? 네, 사장님이 이불 하나 더 줬어요. 원래 2인 1실인데 음. 우리가 그냥 두 명만 더 추가해가지고 음. 방 이렇게. 해서 이, 여기 방 얼마예요? 그런게 8만 원? 그런 게. 8만 원? 원? 네. 그런게 비싸세요? 비싸요? 그렇게 비싸나요? 음. 추가해서 우리가 들어온 거니까. 네명 어, 사면이면 좀 싸죠. 네. 괜찮은 거예요. 어. 보통 한6만 원씩 하니까. 아. 여기 공항 만에. 근처 있는 곳이니까 좀 편하게 쉬고 네. 공항 가면 좋아요. 맞아. 음, 좋습니다. 네. 나 오늘 쉬세요, 오빠. 나무잘안 네. 했습니다. 네. 오빠 사랑해. 사랑해. 응. <laughs> 네. 오빠, 왜이상해요 응. <laughs> <laughs> 오빠, 개, 개, 불어요? 어? <laughs> 이 개, 개, 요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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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고 사람 부르는거 <laughs> 부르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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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는거 <laughs> 싫어 개, <laughs>